예, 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맏윤, 마시다는 의미와 진실로 하는 윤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설명한 것을 잠시 설명드리면 여기서부터 하나님이신데 그 땅 위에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그분이 죽으셨다. 그리고 땅에 피를 흘리셨다. 그때 어떻게 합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나의, 그러니까 사사로운 거죠. 나에 속해 있는, 아니면 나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것이 나라는 의미로 쓰인다고 그랬습니다. 그때 어떻게 하죠? 어둠이 임하죠. 그래서 이것이 자기의 이런 뜻도 되고, 제가 작을 요자에서 설명되듯이 어둡다 이런 뜻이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거물 현자에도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시죠. 그때 어둠이 임하였다는 거죠. 자, 그때 여기 보면 어질 인자가 보입니다. 이게 뭐냐면 십자가에 달린 하나님께서 못이 박히셨을 때 어두움을 숨는 곳으로 삼으신다. 어두워진다는 거죠. 어두워진다. 그리고 그분이 하나님이신데 죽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어린아이와 같이 하늘에 오르실 분이다. 그래서 어린아이 이런 뜻도 되고, 그 다음에 젊은 사람 이런 뜻도 되고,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보니까 어진 사람 이런 뜻이 됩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분이 이렇게 발을 상할 우뚝할 오른 이제 십자가에 우뚝하게 높은 곳에 섰다 이런 뜻도 되고, 그분이 하늘에 오실 어린아이로서 하나님이 되셔가지고 하늘 위에서 우뚝 솟으셨다 이런 뜻이 되고, 또 그리고 그분이 발을 상하셨다, 이게 발을 벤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어둠이 임할 때 그분이 죽으시고 땅에 피를 흘리시고 죽으셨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시면서, 다시 말씀드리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죽으셨고 어둠이 임할 때 죽으셨고 하늘로 우뚝 오르시는 분이 되셨다. 어린아이와 같이 오르셨다 이런 뜻입니다. 그때 백부장이 뭐라고 합니까? 이 된 이를 보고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우뚝 오르실 분이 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아들은 뭐죠? 하나님의 맏아들이 되시죠. 히브리서에 보면 그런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진실로 이렇게 되면 진실로, 그래서 진실, 맛 이런 뜻이 되겠죠. 어둠이 임하기 전에 한편 강도에게 그분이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렇게 해서 진실로 허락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서 어둠이 임하기 전에 그분이 하늘에 오르시기, 어둠이 임해서 하늘에 오르시기 전에 강도에게 이야기했죠. 그래서 우리가 보면 윤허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윤허.
그래서 보면 재밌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는 분께서 십자가에 달려가지고 어둠이 임할 때에 오전에, 여기 보면 이게 오전이죠. 정오죠, 정오. 정오 때 말씀하신다. 뭐를? 6시죠, 6시. 6시가 뭡니까? 12시가 됩니다. 12시. 우리 지금 현재는 12시죠. 그럼 정오에 허락하신다. 누구에게? 강도에게. 그러니까 이것이 임금님이 허락하실 때 윤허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임금 되시는 분께서 정오에 허락하다. 강도에게 뭘 허락하죠? 낙원을 허락하시죠. 그래서 이것이 허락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맏윤, 그 진실윤 자가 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